이십삼 번 문제 풀어볼게. 그림을 보고 첫 번째 거 B벡터와 A벡터가 있는데 A벡터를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지? 그러면 B벡터는 A벡터와 방향이 같고, 그리고 A벡터의 크기가 여기의 길이고 B벡터의 크기가 여기 있는 거의 길이니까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해볼게. A벡터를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지? 그러면 C벡터는 A벡터와 방향이 반대이고, 그리고 그림상으로 봤을 때 여기 길이가 A벡터의 크기, 여기 길이가 C벡터의 크기니까 이거를 만족하겠다. 이십사 번 문제 풀어볼게. 첫 번째 거 A벡터에 삼을 곱한 거지? 그러면 A벡터와 방향이 같고 크기가 세 배니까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이거랑 같은 거지? 그래서 마이너스 B벡터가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이거와 방향이 같고 크기가 세 배면 되겠지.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겠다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거 해볼게. 이거는 여기 있는 걸 통해서 이렇게 그릴 수 있고, 이거는 여기 있는 걸 통해서 이렇게 그릴 수 있겠지? 그러면 두 개의 벡터를 더했을 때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세 번째 거 정답은 이러한 벡터가 되겠다. 다음 네 번째 거 해볼게. A 벡터 이렇게 그려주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비 벡터를 그려줄 거야. 두 번째에서 구했지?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그려줄게. 두 개의 벡터를 더하면 되니까 이렇게 그려지겠다. 그래서 이게 네 번째 거 정답이 되겠다. 이십오 번 문제 풀어볼게. 첫 번째 거 A 벡터와 B 벡터를 문자처럼 생각해서 풀어주면 되거든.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육 에이 벡터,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삼 에이 벡터 더해주면 이렇게 되겠다. 그리고 마이너스 삼 비 벡터 더하기 마이너스 사 비 벡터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. 두 번째 거 해볼게. 사 더하기 오 해서 이렇게 되고, 마이너스 이십 더하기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고, 사 더하기 십 이렇게 되겠다. 이십육 번 문제 풀어볼게. 첫 번째 거 일 차 방정식 풀듯이 하면 되거든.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우변으로 이항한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되겠고, 양변에 마이너스 일 곱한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되는 거다. 두 번째 거 해볼게. 이렇게 분배한 다음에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겠고, 여기 있는 거와 여기 있는 거 우변으로 이항한다고 생각하고 양변 육 나눠주면 이렇게 되겠다. 이십칠 번 문제 풀어볼게. 두 벡터가 평행함을 보이려면 한 벡터의 실수배를 했을 때 다른 벡터와 같으면 되거든. 그래서 여기 있는 거부터 구해줄게. 그러면 이렇게 되고, 여기 있는 거 구해보면 이렇게 되겠지. 따라서 여기 있는 거에다가 삼분의 이를 곱하면 여기 있는 게 되지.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, 이거와 이거는 평행하다고 할 수 있는 거야. 아니면 여기에다가 이분의 삼을 곱하면 여기 있는 게 되거든. 그러니까 이렇게 써서 여기 있는 벡터와 여기 있는 벡터가 평행하다고 해도 상관이 없다. 이십팔 번 문제 풀어볼게. 세 점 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음을 보이시오라고 했지. 이거는 이거를 보이면 되는 거거든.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고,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지. 그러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여기 있는 게 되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, 따라서 이렇게 되니까 세 점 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다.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. 이십구 번 문제 풀어볼게. 이렇게 되는 거 보이면 되겠지. 그래서 이렇게 되고, 이렇게 돼서 여기 있는 거에다가 마이너스 일 곱하면 여기 있는 게 되겠네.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, 따라서 이거를 만족하고 세 점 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다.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. 삼십 번 문제 풀어볼게. 이거를 만족하려면 이렇게 돼야겠지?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, 이거를 만족하려면 여기에 어떠한 실수 L을 곱했을 때 얘랑 같아야겠지? 그러니까 L은 사가 되고 이 엘은 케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겠다. 따라서 K의 값은 구가 되겠다. 삼십일 번 문제 풀어볼게. 첫 번째 거, 실수 K와 벡터 A의 곱 케이에이 벡터를 A 벡터의 실수배라고 한다. 실수배라고 써주면 되겠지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, 실수 K와 벡터 A에 대하여 A 벡터가 영이 아니고 케이에이 벡터는 K가 양수이면 A 벡터와 방향이 같고 크기가 여기에 들어갈 거는 이렇게 되겠지? K 곱하기 A 벡터의 크기인 벡터이다. 이렇게 되는 거고, K가 음수일 때는 A 벡터와 방향이 반대이고 크기가 이거인 벡터이다. 이렇게 돼. 그래서 마지막 거 보자. K가 영일 때는 영 벡터가 돼. 그리고 두 번째, A 벡터가 영 벡터일 때는 K의 값에 상관없이 케이에이 벡터는 영 벡터가 된다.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. 삼십이 번 문제 풀어볼게. 첫 번째 거 이렇게 이렇게 계산해서 오 더하기 십이는 십칠이겠지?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계산해서 십오 빼기 사는 십일이겠지?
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이렇게 이렇게 분배해서 계산하면 이분의 삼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일이겠지? 이렇게 이렇게 분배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 더하기 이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겠다. 그리고 이렇게 계산해서 이렇게 써주면 정답이 되겠다. 삼십삼 번 문제 풀어볼게. 일 차 방정식 풀듯이 하면 돼. 그러면 여기 있는 거에다가 이를 곱하고 여기 있는 거랑 연립해서 이렇게 써줄 수 있겠지? 이렇게 되겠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에 대입해서 이항하고 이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겠다. 이거와 이거 더하니까 이거와 이거 더하면 되겠지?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다. 삼십사 번 문제 풀어볼게. 이거는 이렇게 되고 이거는 이렇게 되지? 이거와 얘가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에 어떠한 실수 L을 곱했을 때 얘랑 같아야겠지? 그러면 이렇게 돼서 L이 이분의 삼이고 K의 값은 이분의 구가 되겠다. 삼십오 번 문제 풀어볼게. 이거 구해보면 이렇게 되고 이거 구해보면 이렇게 되고, 이거를 만족하려면 여기 있는 거와 여기 있는 게 평행해야겠지? 따라서 여기에다가 어떠한 실수 L을 곱했을 때 여기 있는 거랑 같아져야 된다. K의 값은 마이너스 육이 되겠다. 삼십육 번 문제 풀어볼게. 여기 있는 거 보고 이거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지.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양수기 때문에 오큐 벡터와 오피 벡터는 방향이 같겠다. 그러면 점 P가 여기 있다고 하면 점 Q는 여기쯤에 존재하면서 여기 길이가 일이 되는 거야. 이렇게. 그랬을 때 이렇게 된다고 하면 점 Q가 나타내는 도형은 이렇게 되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구십 도인 이제 부채꼴이 되겠지. 그래서 종점 Q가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 구하라는 거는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 구하라는 거랑 똑같고, 중심각의 크기가 구십 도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 이분의 파이가 정답이다.